안녕하세요. 아야톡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원진 기연 사라진 마교 비급서 반지의 주인입니다. 먼저 사라진 마교의 비급은 선행 의뢰를 하셔야 되는데요. 뱀골 마을에서 이통을 찾아가 쏠쏠하지만 귀찮은 의뢰를 받아서 해주셔야 합니다. 사라진 마교의 비급의 영웅, 보검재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의뢰가 생성이 되었다면 사요평원의 방랑자요기를 선택하여 이동해주시고 위로 올라가 녹색으로 표시된 위치로 가줍시다. 그리고 마섭계를 도와 사요족을 처리해줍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이전에 기연이 열렸지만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연은 기업의 조건으로 나오거나 꼭 필요할 때 하는 게 이득이라는 생각에 미뤄두었습니다. 그렇게 미루고 미루다 칠십 렙이 되어서 하게 되었네요. 마섭계와 이야기를 나눈 후 새로운 단서가 생성이 되는데요. 배회하는 귀우를 처치해달라고 하는군요. 사요평원 다섯 시 쪽에 가셔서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단서가 열리고 시체를 조사해달라고 합니다. 시체의 위치는 사요평원 진기 채집지 근처에 있습니다. 반지의 주인에서 가장 많이 이동할 곳이 사요평원 진기 채집지입니다. 클릭해서 완료해주시면 다시 새로운 단서가 열립니다. 주변에 동굴이라고 하는데요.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이동을 해줍니다. 천심과 이야기를 하면 다시 새로운 단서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요평원의 마섭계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해줘요. 기연 표시가 나와 있고 가까운 곳이니 말 타고 가셔도 충분합니다. 마섭계를 만나면 다시 새로운 단서가 열리네요. 초목거북을 잡아 뱀골촌으로 오라는데요. 잡고 나서 뱀골로 가는 겁니다. 초목거북은 사요평원에 있습니다.
다 잡으셨다면 마을로 이동을 해주세요. 빠르고 간단하게 무략상인 진양위로 이동합시다. 이동을 하신 후 오른쪽 입구로 나가면 앞에 마섭계와 마원지가 있고 자동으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스토리가 끝나고 새로운 단서가 열리네요. 강철 몽둥이를 구해오라고 하는데요. 사요평원의 채광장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오마들을 잡으면 랜덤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한 개만 구하면 되니 어렵지는 않습니다. 구했다면 새로운 단서가 생기고 다시 마을로 가서 성소요 할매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열 번째 단서가 열리는데요. 마을의 서쪽으로 나가 버려진 초소 죄측 길로 가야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버려진 초소는 맵상에서 일곱 시 방향입니다. 도착하면 자동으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갑자기 선빵을 날렸으니 혼내주고 원칭과 이야기를 나눈 후 다시 새로운 단서가 생깁니다. 기연을 하고 있는데 희귀상자가 게이득. 다음 단서는 완칭과 천심을 만나러 가야 하는데요. 천심은 이전 동굴에 그대로 있으니 진기 채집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진기 채집장으로 이동을 하면 자동으로 스토리가 진행되네요. 갑자기 선빵 날리는 천심애들은 이게 특기인가 봅니다. 선빵 날린 천심을 혼내주면 다음 단서가 열립니다. 바로 옆에 있는 원칭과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제 열두 번째 단서가 열립니다. 새로운 단서는 미궁으로 가서 사요장사를 잡는 거군요. 뱀골 미궁 일 층 사요장사로 이동을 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잡으면 얻지 못하고 또 잡으면 얻지 못하네요. 그래서 지겹게 리젠을 기다리면서 총 세 번을 잡아야만 획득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진기 채집장의 원칭에게 돌아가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원칭과 이야기를 나눠주면 반지의 주인은 마무리가 됩니다. 반지의 주인 완료 보상을 받으면 다음 기연이 열리게 됩니다. 저는 사라진 마교비급을 한 번에 몰아서 두 시간이 안 돼서 다 열렸는데요. 확실히 나왔을 때 바로 했다면 개고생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칠십 렙이 되고 나서 하니 정말 쉽게 쉽게 하게 되었네요. 기연은 역시 나중에 몰아 해야 꿀맛인 듯합니다. 그러면 우면귀의 여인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야톡티비였습니다.
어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아야톡 티비 구독해주라고.